안녕하세요. 백미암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원숭이띠 분들 8월 월별 운세 또 선생님과 알아보겠습니다.
네. 네, 원숭이띠 분들 8월입니다. 우리 원숭이띠 분들 약간 중년층 분들은 이제 이렇게 연령층을 원래 나눠가지고 말씀을 안 드리는데, 중년층 분들이 지난달에 지지난달 이런 한두 달 전에 아팠던 분들도 많고, 사고, 네, 또 이렇게 접촉사고나 사고 나셨던 분들도 많고, 이런 소식을 제가 많이 들었어요.
건강상으로.
많이 들어가지고 삼재가 내리 1월 달부터 한 해 한 달도 안 거르고 매일 삼재냐 이런 소리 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었고, 그러셔가지고 제가 사실 걱정이 되게 많았었거든요. 그랬는데 그래도 이제 차츰 조금 안정이 돼가시는 것 같고 많이 좋아지시는 것 같아서, 탈이 조금 났던 것도 많이 좋아지시는 것 같고 이제 조금은 안정이 돼가시는 것 같아서 다행이기도 합니다.
음,
이제 8월 한 달에는 아무래도 이제 하반기가 들어섰잖아요.
그렇죠.
이제 7월이 지나가고 이제 8월 달인데, 8월 달에 들어서면서 우리 원숭이띠 분들도 운기가 조금은 누그러집니다.
음,
누그러지는 시기가 들어섰고요. 완연하게 다 바뀌었다고 볼 수는 없어요.
네.
바뀌었다고 볼 수는 없지만 8월 달이 들면서 건강도 조금은 달라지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몸을 조금 보호하시도록 맛있는 음식도 좀 많이 드시고 또 휴식도 조금은 가지시고, 말 그대로 휴가철이잖아요.
아, 네. 네네네. 네. 네.
좀 쉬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조금 8월에는 휴식을 가져라.
음,
그리고 여가를 좀 즐기셔라. 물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틈틈이 주말에 나름대로 짬을 내셔가지고 여가를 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죠.
그리고 몸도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요.
네.
그래서 8월에는 나 자신을 위해서 조금 시간을 쓰셨으면 좋겠어요. 딱히 크게 조심하실 거는 없으실 것 같고요.
네.
8월 한 달에는 큰 지출이나 어떠한 다른 저기 하실 건 없어요. 크게 또 사람들하고 부딪히실 일도 많이 들어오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8월 한 달에는 나 자신만 많이 생각을 하신다면 다른 이들하고의 큰 부딪힘도 없으시니까요. 금전의 큰 손실도 없으시니까 나 자신만 생각하시는 한 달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8월 한 달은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나 자신을 위하는 달, 이렇게 정하시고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백미암이었습니다.